안녕하세요, 부성티비입니다. 지난번에 레전드 야마가타규 암소 야끼니쿠 유이를 업로드 했었는데 영상 나간 뒤로 너무 관심 많이 가져주시는 거 있죠? 간사이에서 먹는 야마가타규 암소 너무 맛있겠다, 한번 가보고 싶다 말씀들 많으셔서 이 좋은 곳의 런치 메뉴를 좀 더 소개해보고자 오늘도 와봤습니다. 진짜 겉으로 보면 허름한 민가라 할까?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건물의 모습인데요. 입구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무엇보다도 박물관에서나 볼 것 같은 어, 에도 시대의 사무라이의 검과 갑옷 같은 것도 너무 멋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오는 시간을 피해 일찍 갔는데 지난번 자리와 같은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무슨 우연인지. 날씨가 따뜻해지다가도 살짝 다시 쌀쌀해졌네요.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맑답니다. 이 집 가게 분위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메뉴는 특선 암소 살치살 스키야키입니다. 먼저 샐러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집 샐러드는 코스 요리가 아니더라도 맛있어 보이네요. 여러가지 신선한 야마토 채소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상콤달콤한 소스가 뿌려져 있습니다. 어, 저는 항상 이곳에 오면 샐러드가 이렇게 참 맛있더라고요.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 가게에서 마음에 드는 것 중 하나가 이 황금소 하시오키입니다. 멋있죠? 말하는 사이에 특선 암소 살치살 스키야키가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하나씩 전골에 담아 나오니까 깔끔하고 위생적인 것 같아요. 이야, 비주얼 죽이죠? 군침이 돌게 하네요. 와, 야, 스키야키 진짜 보글보글 잘 끓고 있고요. 여기 보면 신선한 달걀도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리고 야, 이 비주얼 보세요. 이 암소 살치살 이, 이 비주얼을 좀 보세요. 두부도 들어있고요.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와, 소리마저 군침을 돌게 하네요. 진짜 맛있겠습니다. 와, 얼른 소개를 끝내고 먹어볼 텐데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물류도 나오고 밥, 국 이렇게 있습니다. 네, 국을 보자니까 뚜껑을 열어보니 아, 이거 미역, 미역국인데요? 네, 미역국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야채 샐러드부터 좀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아삭아삭하니 맛있네요. 네, 평소에 이런 잘 안 먹는 종류의 채소도 있으니까 몸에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맛도 나쁘지 않고요. 네, 소스가 제 취향이네요. 맛있어요. 요즘은 이벤트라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음료수 한 잔씩 이렇게 서비스로 나온답니다. 취향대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스키야키를 먹기 전에 먼저 이렇게 항상 생달걀을 잘 풀어줍니다. 젓가락으로 노른자를 잘 저어서 흰자와 골고루 섞어줍니다. 이야, 신선해서 그런지 노른자가 굉장히 색이 진하네요. 네, 이렇게 푸는데도 노른자 알갱이가 다 느껴져요. 진짜 신선한 것 같아요. 네, 먹기 전에 아, 미역국 좀 마셔줘야겠죠? 수, 수저가 없으니까 이렇게 미역국을 좀 네, 직접 들고 마셔서 목을 좀 적셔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야, 이 비주얼 좋은 이 스키야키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암소 살치살 진짜 죽이네요. 야, 어떻게 이렇게 전골에 넣고 끓였는데 야, 마블링이 그냥 투명하게 다 비추는 거 실화입니까? 야, 그러면 생달걀에 이렇게 적셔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끝내주네요. 음, 야, 좋은 달걀을 찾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와, 맛있네요. 야, 진짜 암, 암소 살치살도 맛있는데 이번에는 야, 팽이버섯도 좀 먹고요. 생달걀 맛이 진짜 고소하고 좋네요. 아, 진짜 맛있다. 와, 여러분들 오늘 또 하나 배워갑니다. 와, 이 달걀과 이 스키야키 재료가 왜 좋아야 하는지, 왜 다른지 알 것 같아요. 와, 이런 게 다른 거구나. 오늘 또 하나 배워갑니다. 네, 야채도 골고루 먹어주고요. 고기에 이번에 좀 야채를 얹어서 네, 같이 싸서 먹겠습니다. 야, 고체 연료라서 저절로 불 조절은 못하지만 은은하게 끓여주니까 암소의 살치살이 스프에 그대로 스며드니까 국물 맛도 진짜 끝내줄 것 같네요. 보글보글 이런 비주얼이면 도저히 젓가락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오든 친구를 데리고 오든 간에 대화할 겨를도 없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먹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야, 이 빛깔 좀 보세요. 네? 야, 살치살 진짜 살살 녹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제이에스에이 인정 소믈리에이신 분도 계셔서 들었는데요. 이곳 쌀이 간사이에서 별 다섯 개를 받은 쌀 마이스터, 그 유명한 교토의 하치다이메 기회라고 합니다. 어쩐지 밥 빛깔이 다르더라니 이 집 퀄리티 진짜 좋네요. 스키야키를 드시다 보면 김치를 찾게 되는데 여기는 또 어찌 알았는지 센스 있게 메뉴에 김치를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저만 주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따로 주문 안 해도 세트에 있는 반찬이니까 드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한국 김치가 아니고요. 일본의 키무치입니다. 한국 김치보다는 단맛이 강한 것 같네요. 어쨌든 어, 김치를 흰 쌀밥에 올려서 먹는 그 밥. 야, 무슨 말인지 아시죠? 스키야키 중간에 한번 싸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맛있겠다. 야, 비주얼 보세요. 네, 김치도 싸먹고, 야, 진짜 맛있겠네요. 빛깔 좋죠? 와. 다음은 밥에 암소 살치살 스키야키도 싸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겠죠? 아, 진짜 이 스키야키 맛있네요. 어느 정도 건더기를 건져 먹고 나니까 슬슬 스키야키 스프도 마셔보고 싶네요. 맛있을 것 같은데요? 음, 먹어보니까 고기 육수가 진짜 진하게 배어서 스키야키인데도 이 스프 다 마실 수 있겠는데요? 너무 맛있습니다. 와, 진짜 국물까지 끝내주네요. 야, 나중에 여기 밥까지 말아 먹어야지. 야, 진짜 맛있다. 맛있게 먹고 나니까 이제는 디저트까지 나오네요. 와, 디저트도. 와, 이거 보세요. 홋카이도 우유 아이스크림이라고 하는데요. 홋카이도 우유 유명한 거 다들 아시죠? 일본에서는 홋카이도 우유로 만든 아이스크림 진짜 비싼데 이런 데서 또 먹을 줄 몰랐네요. 진짜 유이의 메뉴들은 메뉴마다 먹는 내내 깜짝깜짝 놀라게 합니다. 와, 너무 맛있어서. 와, 진짜. 하하. 와, 배부르다. 와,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